저요? 인기요? 아닌데, 저 지는 별이에요. 사성 하나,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이성. 여신님 어서오세요.
to Taiwan. I've been around the globe trying to
사성 하나 끝. 마리오님 어서오세요. 기대님 반가워요. 여기서 라이언 파란화면 진짜 잘 안 나와, 여기서. 사성도 잘 안 나오는데. 아! 아, 아니, 님 뭐예요? 개굴님 어서오세요. 아니, 님 뭐예요? 아니, 어제 루비 천이백 개로 라이언 두 개 연희 가져가고. 어? 꿈나드님 어서오세요. 칠 다시 구요. 네, 저작권 없는 노래요. 아니, 님 계정 뭐야, 이게? 델론 계정 아니야? 이거? 어제 천이백오십 개로 뽑아서 라이언 두 개 한 번에 나오고 연희 나왔거든요, 이분? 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저분 대리 안 받을래. <laughs> 세 번 나왔네요. 유신, 마지막. 아, <laughs> 등신님 어서오세요. 공삼일공님 어서오세요. 아! 레이님 어서와요. 이젠 좀 나아졌어요? 월광님 어서오세요. 저 얼굴이요? 잘생겼어요, 이쁘기보다. 대장님 어서오세요.
사랑한단 말해줘. 들리지 않나요 나의 고백이. 너무 멀리 있어서 기억이 흐려져서 지금 내 눈물도 모르는 거죠.
님 계정이 좋은 것 같아. 아직 바쁘다고? 로그님 리아이요? 나는 해도 안 나와. 크리스 각성? 나와봐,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에이드님 리아이요?